그러면 get ready with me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베이스까지 맞춰준 상태입니다. 오늘 베이스는 어뮤즈, 어뮤즈를 이용해주세요. 제가 오늘은 외출을 해야 돼가지고 get ready with me를 하려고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또 파우더 처리를 해줄 거라서 에스쁘아 프레쉬 세팅 파우더 얘를 한번 해줄게요. 또 이거 올리브영 세일할 때 샀는데 좋더라고요. 입자가 엄청 고와요. 눈 밑에랑 눈썹이랑 T존에 한번 해줄게요. 눈썹은 베네피트 아이브로우 써줄 겁니다. 베네피트가 진짜 여기 뒤에 얇게 빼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이거는 롬앤 한올 브로우 픽서예요. 이번에 올리브영 세일 때 좀 신기한 걸 많이 사봤거든요. 한 올 한 올 눈썹 결을 살려줍니다. 눈썹 결을 자연스럽게 살려줬습니다. 다음은 눈을 해줄 거예요. 눈은 뭐 쓸까? 뭔 팔레트를 써볼까요? 저 오늘은 좀 바빠요. 핸드폰이 고장이 났었어가지고 그 애플 가서 또 두 개를 하려니까 한 번에 두 개를 하려니까 말이 안 나오네? 고장이 나가지고 한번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쭤봤더니 아, 이거 하드웨어 문제라고 다시 또 와가지고 기계를 아예 교체를 해야 된다고 하셔가지고 오늘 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얘를 써볼까? 오늘은 토니모리의 더 쇼킹 스킨오프 팔레트 얘를 발라줄게요. 또 오늘 신사 갔다가 서울역 쪽에서 전시 보고 그리고, 그리고 운동을 갈지 아니면 영화를 볼지. 제가 티모시 살라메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영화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보러 갈지. 그리고 제가 볼 영화가 너무 많아요. 러브레터도 봐야 되고 그리고 또 그거 그 뭐지? 에브리싱 어쩌고 그 영화 있잖아요. 에브리싱 그 정확한 명칭은 기억이 안 나는데 또 그 영화 되게 보고 싶어요. 그리고 여러분, 저 올리브영에서 뭐 엄청 많이 샀어요. 아니 세일만 되면은 그렇게 뭘 사지 않아요? 나만 그렇게 사나? 음, 저는 뭐만 담으면 한 십만 원 금방 훅 넘던데요? 조금만 뭐 하면은 진짜 십만 원이 금방이에요, 금방.
이번에는 샴푸도 사고 저는 닥터포헤어 샴푸를 씁니다. 사실 막 샴푸를 그 다음날 떡만 안 지면 그냥 쓰는 사람이라서 저는 거의 밤샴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나쁘지 않아서, 그리고 또 기능성이니까 좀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어갈수록 기능성, <laughs> 기능성에 더 초점을 맞추는 것 같아요. 음, 닥터포헤어 그거를 좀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다시 또 고민인 게 그거 다 쓰면은 그냥 러쉬 걸 쓸까? 제가 예전에 러쉬에서 일했잖아요, 여러분. 처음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전 예전에 러쉬에서 알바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러쉬 샴푸 많이 썼었는데 그때 머리가 진짜 좋더라고요. 아니 그때 당시에 제가 머리에 난리 브루스를 쳤었거든요. 그때 막 보라색하고 뭐 머리에 엄청 뭘 많이 했었는데 막 파랑색하고 회색하고 난리 났었는데 상당히 머리색이 오래 유지됐었어요. 그래서 아마 러쉬 샴푸의 덕 아닐까. 성분이 좋으니까, 러쉬 성분이. 근데 며칠 전에 그 뭐지? 저 영국 여행 갔었을 때 사진을 봤었거든요. 아니 근데 피부가 그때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어머, 그때 나 뭐 했지 생각을 해보니까 그때 한창 러쉬 다닐 때였어. 그래서 다시 러쉬 제품을 좀 써볼까 고민 중이에요. 일단은 프레쉬팩을 또 다시 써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뭔가 슈렉팩을 <laughs> 다시 써봐야겠어. 슈렉팩을 또 다시 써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도 해줄게요. 데이지크 팔레트도 같이 써주겠습니다. 뭔가 색깔 구성이 되게 비슷하지 않아요? 제가 이런 느낌을 좋아하나 봐요. 오늘 살짝 올려서 그려볼게요. 여기서 눈화장은 대충 이렇게 끝내주고 블러셔 이거, 이거를 발라줄 거예요. 살짝 이것도 섞어줄게요. 쉐딩. 쉐딩으로 턱을 아주 열심히 깎아줍니다.
아, 그리고 까먹은 게 있었다. 눈. 눈 언더도 한번 해줄 거예요. 아까 썼던 저는 아이브로우를 사용해서 이렇게 애교살을 만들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가로로 해서 해줍니다. 얘를 이용해서 그냥 튀어줄게요. 하이라이터도 해줄게요. 이번에 올리브영에서 이 하이라이터도 샀습니다. 저 맨날 맥만 썼잖아요. 근데 이거를 써보고 싶었거든요. 또 올리브영에서 세일을 하길래 하나 샀습니다. 음, 핑크펄도 너무 이뻐. 저는 특히 여기 광대 해주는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마스카라를 해주고 립을 발라야겠어요. 제가 또 올리브영에서 얘도 샀습니다. 픽서. 에뛰드 픽서. 너무 유명한 제품이죠. 이거는 이번엔 블랙으로 샀어요. 저 이거 진짜 많이 썼었거든요. 스무 살에 이거 진짜 많이 썼었는데 요즘은 계속 귀찮아서 잘 안 쓰다가 이번에도 올리브영 세일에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사봤어요. 음, 블랙이라서 되게 자연스럽다. 이거는 페리페라 마스카라. 이것도 이번에 세일을 해서 샀습니다. 아, 진짜 몇 개를 산 거야. <laughs> 얘는 할인이 됐었는데 또 원플원까지 있어서 굉장히 좋았어요. 마스카라의 힘. 비포와 애프터. 히히, 속눈썹까지 끝! 마스카라까지 끝났습니다. 오늘 아이라인을 그려볼까? 이거를 아이라인은 아니고 뭔가 아이섀도우로 좀 연장을 해볼게요. 이거를 아까 썼던 아이섀도우를 이용해서 그려줄게요. 가장 짙은 색깔. 도전. 아이라인을 진짜 안 그리는데 오늘 왠지 그려보고 싶네. 진짜 오랜만에 이걸 해줄까? 진짜 이거 어, 먼지 쌓인 것 봐. 이거까지 애교살 한번 발라줄게요. 진짜 제가 완전 옛날에 샀었는데. 눈화장 끝! 눈화장까지 끝났습니다. 이제 립만 바르면 돼요. 오늘은 일단 요정출몰 베이스로 깔고 먼저 깔고 필링 앵두를 발라줍니다. 필링 앵두까지 바르면 이런데 이게 마지막 작업이 하나 더 있어요, 여러분. 마지막 작업은 바로 여기 아까 썼던 이 아이섀도우, 아이섀도우를 가지고 여기를 한 번 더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했을 때랑 섀도우랑 했을 때랑 느낌이 너무 다르더라고요. 훨씬 자연스럽고 예쁘죠? 진짜 마지막은 얘예요. 요즘 또 다시 빠진 제품인데 제가 립을 좀 글로시하게 바르는 걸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거를 발라줍니다. 보이시나요? 완전 탕후루 먹은 것 같죠? <laughs> 이제 헤어랑 옷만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저는 헤메까지 다 완성을 했습니다. 오늘 옷은 이걸 풀까? 이거는 코스모스 상의를 입어줬어요. 어때요? 렌즈까지 껴줬습니다. 화장은 끝이 났고 이제 저는 바로 이제 신사에 가가지고 핸드폰 픽업하고 그 다음에 서울역 가서 전시를 보러 가야겠어요. 네, 그럼 갑시다.